믿음과 신뢰를 바탕으로 한 양평 최고의 부동산 전원닷컴 공인중개사입니다. 아, 오늘은요, 어, 남한강변 마을로 아주 유명한 강하면 전수리라는 마을에 위치한 주택을 좀 만나보러 나왔습니다. 아, 이 주택은 이 차선 남한강변 도로에서 약 한 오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어서 접근하기 굉장히 좋고요. 또 접근하는 길이 다 아스콘으로 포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접근성이 뛰어난, 어, 그런 주택입니다. 그리고, 어, 외관에서 보여지듯이 아주 튼튼하게 건축한 주택인데요. 주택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토지 면적 약 이백사십이 평이고요. 건축 면적 이 층 구조로 육십삼 평입니다. 어, 이천십일 년도에 어, 준공을 받은 주택입니다. 현재 심야 전기를 사용하고 있는데요. 일단 진입하는 도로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진입하는 도로인데요. 아스콘으로 육 미터 정도 넓이로 포장이 잘 되어 있고요. 어, 차량 교행이 가능하고 지금 차량 두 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, 어, 주차 박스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차량, 음, 그 주택 경계면으로 이렇게 예쁜 돌담을 쌓아서 마무리를 했는데, 어, 주택 외관에서부터 이 고급스러움이 좀 묻어나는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 그 지주분께서도 예, 지금 현재 뭐 세컨하우스로 이용하고 있지만, 어, 주택 문제 때문에 지금, 어, 아쉽게 처분을 하는 상황인데요. 그만큼 또, 어, 새로운 주인을 만나서, 어, 예쁜 집으로 또 좀 이렇게, 어, 관리할 수 있는 그런 분을 좀 찾고 계십니다. 그래서, 어, 일단 주택, 어, 정원 공간으로 좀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철제 대문을 지나서 보시면 어, 한 군데 한 군데 지금 손길이 안 간 곳이 없어요. 지금 이제 날씨가 오늘 워낙 춥기 때문에 어, 좀 이렇게, 어, 영상이 예쁘게 나올지는 잘 모르겠는데, 어, 이 돌계단부터 해서 어, 정원 공간이 너무 아름답게 꾸며져 있습니다. 이렇게 아주 큰 소나무가, 어, 소나무들이 이렇게 다 자리를 잡고 있고 외부에서 안이 들여다 보이질 않아요. 그래서 주변에 주택들이 있긴 하지만 굉장히 독립적인 그런 느낌을 좀 받을 수가 있고, 어, 굉장히 <laughs> 운치 있는 소나무들이 상당히 많네요, 지금. 그리고 경계목들을 쭉 심어서 어, 마무리를 해 놓으셨는데 아주 아담하고 넓은 정원 공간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여기서 보여지는 뭐 이 층에서 보여지는 그 공간이 상당히 좋더라고요. 이 조망권이 상당히 좋은데, 어, 주택도 굉장히 외관에서 보여지듯이, 어, 철근 콘크리트로 아주 튼튼하게 건축한 주택인데요. 어, 어, 집이 정말 운치가 있어요. 그리고 한적하고 조용하고 이 마을 자체가 굉장히 그 좀 퀄리티가 있는 좀 단지예요. 그래서 그만큼 이 주택도 어, 그 정도의 퀄리티를 좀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일단 주택 내부로 좀 진입을 해볼게요. 아주 널찍한 전실 공간이 보이는데요. 이렇게 넓게 신발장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어, 미닫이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어, 들어와서 딱 느껴지는 느낌이 뭐냐면 굉장히 널찍해요. 그러면서도 아늑한 공간감이 있어요. 그리고 바닥도 다 대리석으로 지금 시공을 해 놓으셨는데 어, 분위기가 좀 상당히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널찍한 거실 공간을 가지고 있어요. 그리고 이, 어, 천장고를 높게 해서 개방감도 느껴지고, 그리고 이 거실 소파의 한쪽에서 앉으면 이렇게 어, 정원수들을 바라다보는 어, 조망을 가지고 있습니다. 거의 여기가 완만한 경사도로 올라오기 때문에 거의 평지라고 좀 보시면 되거든요. 접근성 좋고 평지인데 이렇게 또, 어, 독립적이고, 어, 막히지 않는 조망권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딱 이 집에 와서 가장 먼저 느꼈던 게 이 주방이 상당히 넓어요. 이 주부님들의 어떻게 보면 로망인데 거의 카페 같은 느낌이에요. 카페 같은 느낌으로 이 주방을 시공을 하셨는데 주방 공간이 전체적으로 아주 널찍하면서도 지금 거의 팔 인용 식탁이 조금 들어가 있어요. 들어가 있는데도 좁다라는 느낌이 들지 않는데 이제 요 컬러감이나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개인 취향이거든요. 그래서, 어, 요 싱크대 정도는 리모델링을 좀 하셔도 괜찮겠다라는 좀 느낌이 들고요. 그리고 한쪽으로 이렇게 다용도실 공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간단한 뭐 빨래라던가 세탁기 공간을 좀 놓으실 수가 있고, 이 뒤쪽으로 또 이렇게, 어, 보일러실 공간이 있어요. 근데 여기도 이렇게 창, 창고로 사용이 가능한 공간입니다.
어, 굉장히 전체적으로 시원시원하고 널찍널찍하다는 느낌이 좀 드는 집이에요. 그래서 뭐, 어, 지금 주택 평수, 어, 또 평수지만 상당히 넓은 공간감을 갖고 있는데 안방이에요. 거의 열두 자 정도 되는 지금 농이 지금 쭉 들어가 있고요. 어, 그리고 침대를 놨는데도 상당히 넓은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, 지금 오늘 바깥 날씨가 상당히 춥고 이 집이 지금 주말주택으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, 난방을 하지 않고 있는데도 집이 굉장히 훈훈해요. 안에 들어왔더니 어, 되게 지금 보, 뭐 난방 가동을 지금 전혀 하지 않고 있는, 음, 상태예요. 근데도 상당히 집이 훈훈하고 따뜻해요. 그리고 여기가 좀 드레스룸 공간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또 하나의 방이 있고, 안쪽으로, 어, 여기 화장대 공간이 또 있고요. 욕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샤워 부스 설치되어 있고요. 그리고 안쪽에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요즘에는 이렇게 이제 안방에다가 욕조를 놓는 곳들이 좀 많아요. 그러니까, 어, 게스트 화장실에는 뭐 욕조를 사용할 일이 별로 없기 때문에, 어, 그리고 여기에 게스트 화장실이 있어요. 게스트 화장실도 이렇게 샤워 부스 설치되어 있고요. 간단하게 세면대 변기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층 공간으로 좀 올라가 볼게요. 이 층도 상당히 넓은 공간을 갖고 있는데 계단 폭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좋고요. 예, 자재 하나하나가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. 이게 그래서 굉장히 건축비가 많이 들어간 주택이라는 느낌을 좀 받는데 이 층 거실 공간이에요. 상당히 넓어요. 뭐 거의 웬만한 집 거실 주방 공간이라고 보셔도 되는데 이게 상당히 넓은 공간을 갖고 있고, 어, 조망권이 너무 좋아요. 그 예전에 우리 어렸을 때 그 보셨던 그 느낌 있잖아요. 그 이 층 양옥집 아주 그, 어, 좋은 부잣집, 어, 그런 주택 느낌이에요, 지금. 그리고 여기에 자그마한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. 어, 방이 있고요. 또 안쪽으로 또 방이 있어요. 이 층 방이 있고요. 널찍한 침대가 놓여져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층, 어, 샤워 부스하고, 어, 변기 세면대 설치되어 있는, 어, 욕실 공간이 있습니다. 그리고, 어, 또 하나의 이제 장점이라고 하면, 음, 예, 이 테라스 공간인데요. 이 층에서 바라다 보이는 테라스 공간이에요. 그래서 남한강변 그 이 차선 도로변에서 뭐 약 한 오백 미터 정도 올라오는데, 어, 이렇게 짜끔하게 뭐 이렇게 강조망이 조금 보이긴 하는데, 그것보다는 이 맞은편 산자락을 편안하게 바라다 보는 이런 시원스러운 조망권을 갖고 있고요. 굉장히 편안해요. 조망권이 이렇게 트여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뭐 아주 그 어, 불편한 그런 느낌은 아니고 접근하기 상당히 좋은 그런 편안한 어, 그런 느낌을 좀 받을 수가 있고, 멀리 저 백운봉 자락까지 쭉 바라다 보이네요. 아, 오늘 어, 날씨가 춥긴 하지만 맑기 때문에 아, 영상이 예쁘게 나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좀 있네요. 아, 지금까지 주택 내 외부를 다 살펴봤습니다. 특히 뭐 이 전수리란 마을은 그 성남 분당 뭐 이쪽에서 접근하기 좋기 때문에 어 그만큼 또 그 각광을 받는 그런 마을이기도 한데요. 어 남한강 변을 끼고 아주 편안하게 자리 잡은 그런 단지 안에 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. 어 접근성 좋고 그리고 아주 튼튼하고 예쁜 정원을 가진 럭셔리한 주택이 새로운 주인장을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어, 이 주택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요, 어, 왼쪽 상단에 있는 매물번호 기억하셨다 전화 주시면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전원닷컴 공인중개사였습니다.